엉뚱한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이 저 마음이 미혹된 거예요. 저들의 마음속에는 늘 뭐가 있었죠? 애굽이 좋았다. 애굽이 좋았다. 애굽에서는 고기도 먹었는데, 애굽에서는 부추도 먹었는데, 애굽에서는 마늘도 먹었는데, 애굽에서는 적어도 이 물 때문에 걱정은 안 했는데, 애굽에서는 집도 있었는데, 뭐 이렇게 자꾸 엉뚱한 것을 생각하니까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. 마음이 미혹된다는 것은 방황하다, 곁길로 가다, 그릇 행하다. 자꾸 엉뚱한 데로 마음이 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순종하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가 제시하는 길을 알지 못하고 내가 제시하는 뜻을 알지 못해서 저렇게 미혹된 백성으로 사니 감히 창조주 하나님을, 경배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을 뭐 하려고 그랬다? 시험하고 조사하고 자기들이 증명해내서 하나님인가 아닌가 따져보려고 했다.